네, 안녕하세요. 은빛놀이학교 협동조합입니다. 은빛놀이학교는 경도인지장애를 위한 치매인들을 관리 또는 보호하는 곳이다. 예.
50플러스 유튜버 은빛나래 대표 박종국이라고 합니다. 네, 우리 작품은 지금 보시다시피 요즘 코로나19 팬데믹 사태에도 불구하고 부부가 같이 있다 보니까 좀 갈등들이 생겨가지고 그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제 남산을 이렇게 산책하면서 힐링하면서 배낭에서 빼는 그 편지를 읽고 마음이 이렇게 치유돼서 이렇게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드론 레크레이션 대표 강호식입니다. 우리 드론 레크레이션 커뮤니티는 꿈을 드론에 담아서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커뮤니티입니다. 여기 보시는 드론들의 그 공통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원형으로 가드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수업하는 것들은 대개 다 이렇게 원형 가드가 장착된 드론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환히찬 커뮤니티 정은희입니다. 저희 커뮤니티는 자원봉사를 함께 하시던 분들끼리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예, 코로나 시대에 꼭 필요했던 마스크를 함께 만들고 또 그와 더불어서 마스크 걸이와 또 팥주머니를 함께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따뜻한 사진 활동가 모임 따사모의 대표 박태규입니다. 저희는 따뜻한 그 마음을 가지고 사회공헌하는 현장을 촬영하는 그런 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뭐 다른 방면의 봉사를 좀 해주셨으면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시 많이 보러 와주세요. 따사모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포토랑 대표 윤정주입니다. 사진활동가 2기 수업을 마친 12명의 수료생들이 모여서 우리 사진의 취미 플러스 돕는 일과 또 좀 더 잘 나가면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거리를 찾기 위해서 만드는 커뮤니티입니다. 포토랑은 놀면서 돕는다 입니다.
저희 커뮤니티는요, 발도르프라고 합니다. 발도르프는 창의력을 신장시키는 좋은 교육 도구이다. 되게 창의적인 작품이 많고 이제 이 전시를 보시게 되면 버릴 게 하나도 없다. 우리 일상생활에 버려지는 것들도 다 모으면 작품이 될 수가 있다는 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꼭 보러 오시기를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퀼사모 대표 이정순입니다. 저희 이 퀼사모 작품들은 퀼트라고 해서 다 100% 수작업으로 정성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더 이렇게 빛을 발하는 것 같아요.
50플러스 커뮤니티 ON스테이지 시작합니다.